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8호선 남위례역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여기 남위례역에서 위례신도시로 가는 보행교고요. 앞에 보이는 곳이 성남이죠. 성남시에 속하고, 위례 신도시는 뭐 아시겠지만 하남, 송파, 위례, 성남 이렇게 세 개 도시가 연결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는 꽤 오랜 시간 이제 토목 작업을 하고 있죠. 저 왼쪽에 보이는 게 지금 8호선 남위례에서 복정역 쪽으로 지금 가는 방향이고요. 복정 1 공공주택지인가 그럴 겁니다. 아마 복정 공공주택지. 또 앞에 도로 건너편에 이제 위례 신도시하고 같이 시너지를 내기 위해서 성남시에서 아무래도 그 가운데 도로를 두고 양쪽으로 도시가 건설되어 있으면 성남시로서는 뭐 더할 나위 없죠. 또 8호선까지 지금 이렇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뭐 더 아주 환상적인 조합으로 도시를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뭐 그 이전에 여기는 뭐 그렇게 이목을 끄는 곳, 사람들의 관심이 집중된 곳이 아니었고, 위례 이후에 이제 여기 아깝다, 뭘 연결하면 좋겠다 그렇게 된 곳이고, 앞이 보이는 게 이제 남위례 역 앞에 있는 상권입니다. 뭐 오피스텔도 보이고 상가도 보이고 그렇죠. 건물들은 꽤 큽니다. 대략 한 10층 내외의 건물들인데, 공통점이 있다면 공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꽤 오랜 시간 10년 이상 공실을 여전히 저층부 상가, 위층부엔 대부분 이제 사무실로 쓰이고 있는 곳인데 여전히 공실이 많죠. 여기는 공실 해결될 가능성은 그렇게 크게 높아 보이진 않습니다. 이 촬영하고 있는 곳이 위례역, 남위례역이기 때문에 위례역이 생기면 뭐 저곳이 좋아지지 않겠느냐라는 기대 섞인 전망으로 분양을 했었지만 단순히 분양자의 기대였고 건축주의 기대였죠. 실제로 상권이라는 것이 지하철이 있다 그래서 전부 좋아지거나 그런 게 아니라는 걸 이곳을 이제 아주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현장입니다. 한결같이 공실을 유지하고 있고요. 저층부, 특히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에 이제 저층부 상가들이 쭉 있는 곳인데 여기는 한결같이 공실입니다. 들어와서 버티지 못하고 나가고요. 그래서 조금 지나서 이제 하나씩 차기도 하지만 여전히, 특히 여기는 역 앞이지 않습니까? 제가 서 있는 곳이 이제 보행교니까 역이에요. 여기 사람들 많이 다니고 있는 역인데, 역에서 여기는 진짜 바로 연결된 곳인데도 오히려 저 먼 곳들, 이쪽은 조금 더 입점이 돼 있는데 오히려 역 앞이 더 공실이 많은 이런 안타까운 현실.
상식적으로 창업이나 여러 가지 것들의 가능성을 볼 때는 역 근처에 사람들 위주로 유동성 있는 곳을 먼저 두드리고 임대료가 좀 있다 하더라도 그게 상식선인데, 여기는 정말 대단한 곳입니다. 어쨌든 제가 이제 위례에서 이 얘기 하려고 있었던 건 아니고요. 트램 때문에 지난번에 이제 트램을 올리고 마저 트램에 대한 영상을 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트램에 대한 영상을 좀 담아볼까 하고 날을 좀 잡아서 이쪽을 쭉 이제 복정 공공주택지 쫙 보이시죠? 남위례역. 저거 쇼핑몰 형태로 이쁘게 잘 했었었는데 저거 정말 오랜 시간 공실이고 지금도 공실이 많습니다. 남위례역이 생기고 나서도 여전히 이 자리가 이제 주유소 자리였거든요. 이 자리가. 요거 수용하는데 꽤 오랜 시간이 걸렸고, 그 수용하는 것 때문에 이 남위례역이 만들어지고 주변부에 여러 가지 시설들이 갖춰지는데 좀 더디게 된 영향이 좀 있죠. 어쨌든 그 덕분에 뭐 설계도 다시 해야 되고 도시의 여러 가지 것들이 좀 틀어진 게 있습니다. 이게 이제 성남으로 쭉 넘어가면 여기도 성남 수정구죠. 요 자리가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성남 수정구청 자리예요. 성남 수정구청 자리인데 이쪽으로 못 넘어오죠. 지금 그 성남 원도심에서 수정구청을 이쪽으로 옮기면 뭐 그쪽에 있는 분들의 편의시설이 대규모로 공공행정 편의시설이 여기 뭐 얼마 됩니까? 물론 이쪽에 이제 복정 공공주택지 생기면 수정구청이 이쪽으로 넘어올 수 있는 명분이 좀 만들어진다고 보는데, 왜? 이제 대규모 주택지에 아파트들이 건설되면 세대수가 제법 되기 때문에 그쪽보다는 뭐 이쪽에 아마 그럴 가능성도 있어 보이긴 하는데, 어떨지 이게 다 만들어지고 나서 구청이 이쪽으로 이전하려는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기는 뭐 전체적으로 다 상권이 안 좋습니다. 이 남위례역이 8호선이 생기면 좋아지려나? 원래 이 남위례역도 이제 그동안 부침이 많았죠. 뭐 우남역, 이게 그 다음에 우남로, 이게 우남역 4층으로 이렇게 했다가 우남이 이제 이승만 호죠. 그 일대 대통령인 이승만의 호. 이쪽이 지금 잠깐요. 이쪽이 공실이 지금 되게 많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그래도 유동이 좀 제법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쪽은 이렇게 8호선 이렇게 이제 엘리베이터로 왜 계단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다니는데, 이쪽 진짜 맹렬하게 공실입니다. 안타까운 게 여기 지금 쭉 다공실이에요. 이쪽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다공실이죠. 그래서 지하철역 바로 앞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도 좀 통행을 하지 않습니까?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유동성도 있는데 그 다음에 앞에 버스 정류장도 있는데 다공실이에요. 요 일대가 더 좀 이게 안타깝다. 아까 이 우남로 얘기하다 말았네요. 이게 이제 우남 이승만이 여길 달려왔다 그래서 우남로, 우남역으로 했는데, 아시겠지만 이제 역사적 평가가 호불호가 갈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건 이제 남위례역 이런 걸로 바꿨습니다. 여기가 지금 보시는 게 지난번에 찍다 말은 트램이 이제 남위례역, 여기 이제 트램 연결 노선입니다. 그래서 요것 때문에 그 남위례역 쪽에서의 트램은 어떤가 좀 보여드리려고, 그래서 트램 관련된 시설들이에요. 남위례역 보행교에서 이렇게 보면 바로 연결이 되게 돼 있죠. 이거 제가 워낙 오랜 시간 지켜봤고 현장 수업도 많이 했지만 전 좀 부정적이죠. 이게 제가 8호선을 이용해 보면 복정역하고 남위례역, 복정역을 지나서 남위례역이거든요. 그 다음에 모란으로 넘어가지 않습니까? 복정역에서 10명이 내린다. 그러면 남위례역에서 한두 분이 내립니다. 그 정도로, 물론 출퇴근 시간에는 뭐 좀 더 빈도가 다르겠지만 어쨌든 좀 부정적이에요. 남위례역의 이용이라든가 사람들의 통행이 저는 다소 부정적인데, 어쨌든 저 위에 가서 다시 한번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건너와서 제가 아까 여기에서 촬영을 했었죠. 여기가 참, 여기 보고 깜짝 놀라고 있어. 요코노 상가. 여기 제가 진짜 오랜 시간 지켜본 곳이라 여기 보고 깜짝 놀랐어요. 통신은 뭐 그럴 수 있다고 치고, 2층에 인생 마사지하고 3층에 코노 들어왔거든요. 2층에 인생 마사지가 들어와 있어요. 저게 이제 일반적으로 스포츠 마사지 같은데, 그래도 이 자리에 이제 마사지가 들어온 건 제가 그동안 보지 못한, 좋아라. 깜짝 놀랐습니다. 어쨌든 이 남위례역에 요렇게 해서 여기가 지금 요렇게 트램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트램 어떠신지 모르겠네요. 이 트램, 이 트램길 지금 한창 공사 중이죠. 저는 이제 요렇게 하면서 같이 사진도 제가 찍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이제 제가 사진도 찍어요. 같이 이제 촬영도 하면서 영상을 촬영하는데, 사전 답사에서 뭐 멘트 준비하는 거 저 그런 거 없습니다. 즉석에서 이제 보고 평소에 제가 이제 알고 있던 것으로 얘기를 하죠. 그래서 뭐 놓치는 부분이 가끔 있기도 하고. 근데 이 남위례역 트램 쪽은 솔직히 말하면 좀 부정적이죠. 지난 영상에서도 보시면 알겠지만 서울시는 이제 복정으로만 연결하려고 그랬습니다. 이 트램을 국가에서 추진하는 게 아니죠. 이거 예타 안 나오는 사업입니다. 예타 안 나오는 사업인데 위례가 만들어질 때, 그러니까 트램을 추진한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좀 환상을 씹어줬던 것 같아요. 꿈의 신도시, 그 우리의 기억 속에 있는 그 꿈의 신도시에 어울릴 법한 교통수단이 뭐냐 그러면 이제 그 복고풍의 트램, 왜 외국 관광객, 미국의 영화, 뭐 샌프란시스코 영화 이런 것들 보면, 뭐 터키 예전에 그런 것들에 보면 이제 멋있는 올드한 트램 전차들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 위례 안에 그게 있으면 정말 멋지겠구나, 환상적이겠다. 그러면서 이제 저는 된 게 아닌가 싶긴 한데, 어쨌든 이게 시대가 지나고 기술이 발달하면서 가선 전차가 아닌 이제 무가선 전차로 돼서, 그리고 이제 방식도 전차가 아닌 뭐 충전 방식, 수소 방식, 요즘 그렇지 않습니까? 도심 한가운데 전차를 하면 아래로는 못할 거는 뭐 확실하고 위쪽으로 이제 선이 연결되면 안전에 여러 가지, 왜 이 고층 건물들이 쫙 있는데 여기에 그런 게 있다고 하면 고압 선이 노출되어 있는 곳이면 늘상 사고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런 다운타운의 도심 지역에서 사람들이 빈번한 곳은 좀 덜 하겠지만 이 주거지에서는 상시 사람들이 특히 아이들과 청소년들이 있기 때문에 그 호기심에 의해서 사건 사고가 많을 수 있죠. 그래서 그건 맞지 않기 때문에 또 기술이 잘 발달해서 무가선으로 해서 뭐 충전 방식, 그 위례가 지금 충전 방식을 쓰고 있고, 다른 도시에서 뭐 대전에서 지금 대대적으로 저는 좀 부정적인데 뭐 지금 어마어마하게 홍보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거 솔직히 말하면 저 대전은 좀 적자가 심화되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이제 그쪽은 뭐 수소 얘기가 나오고 있고 여기는 충전 방식으로. 그래서 트램을 놓으려면 아무래도 이제 궤도 교통수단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궤도를 놓을 수 있도록 산입된 궤도, 그러니까 노출된 궤도가, 궤도도 도로 위, 땅 위에 노출되어 있는 거 있고, 이 안쪽에 이제 들어가 있는 도로, 이게 인입형, 산입형. 그러니까 여기는 산입형 궤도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죠.
여전히 공실이네요. 그죠? 오랜 시간 쭉 공실이었어요. 그래서 이 트램이 들어옴으로써 이런 공실들의 문제에 희망을 안고 여기에 이런 것들의 상가를 배치한 거예요. 근데 트램은 이제 10년이 지나서 만들어졌고, 그 트램이 이 상가들의 어떤 은혜, 은총을 베풀지 이후에 어떤 변화가 있을지는 아무도 지금 이런 선례가 없죠, 대한민국에서. 그렇기 때문에 뭐 희망과 여러 가지 부푼 꿈을 안고 있는 분들이 많죠. 특히 이제 이 지역에 사시는 분들, 아파트를 보유 중이신 분들은 이 트램이 받게 될 스포트라이트, 그것을 긍정적으로 굉장히 생각하기 때문에 트램에 대해서 여러 가지 굉장히 다양한 이야기들, 제 댓글에도 이제 그런 것들이 좀 달렸던데, 어쨌든 이 트램 때문에 이런 것들에, 지난번 영상에서도 그 트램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것들을 좀 얘기했는데, 이 남위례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계속 들락달락 들락달락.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입점을 하게 되면 분양받은 분들은 그동안의 보상 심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월세를 올리려고 그러죠. 그러니까 장사는 잘 안 되는데 월세는 오르게 되면, 아시겠지만 그 오래된 역사인데 아직도 분양을 하고 있어요. 안타까운 현장들이죠. 그래서 이제 복정 쪽으로 해서 마천 쪽에서 복정으로만 이제 소위 서울에서 서울로만 연결을 하려고 서울시에서 했는데, 이제 다른 곳에서 발끈한 거죠. 특히 이 남위례 쪽에 성남은 무슨 소리냐, 원래 설계도대로 해라, 원래 계획대로 남위례 한 라인 하고 옆에 이제 이렇게 빠지는 그 저기로 해라, 우리도 돈 좀 되겠다, 뭐 이런 적인데 <laughs> 서울시가 도맡아서 했고, 관리도 이제 서울도시철도에서 하지 않습니까? 왜 위탁으로 돈이 안 되니까 굳이 위탁으로 할 필요가 없는 거죠. 돈 안 되는데 누가 그걸 위탁으로 관리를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관리도 도시철도공사하고, 이거 제가 보기에는 <laughs> 장단컨대 돈 먹는 하마다. 성남시도 이거 돈 먹는 하마다. 왜 여기서 <laughs> 저기 걸어서 5분 거리인데 여기서 탈 리도 없고 저기서도 탈 리도 없고, 이용하기에는 제가 보기에는 비용이라든가 시간 이런 걸로 봐선 요즘 건강이 대세, 워킹이 대세 아닙니까? 굳이 야, 저 자리도 좀 나갔네요. 그러니까 저게 이제 월세가 안 맞는 거죠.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전 남위례 트램은, 성남 구간의 트램은 부정적입니다. 안 하는 게 어떨까 싶어요. 근데 이게 이제 아까 대전 얘기도 잠깐 나왔지만 선거에 의해서 선거 때문에 추진되는 개발 계획과 공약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게 이제 남용되고 남발되는 거죠. 그러니까 국민 세금들을 마치 자신의 선거에 자신의 돈인 것처럼 활용하고 여러 가지 것들의 정치적 업적을 쌓는데 너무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뭘로 규정하냐면, 그 전 서울시장이었던 이명박 대통령이 청계천이라는 지금도 시대 명물을 대한민국에서 꼽히는 최고의 도시계획 시설을 만들어 놓음으로써 당시에 굉장히 부정적이었거든요. 진보는 찬성하고 보수는 반대해야 되는데 오히려 보수가 찬성하고 <laughs> 진보 쪽에서 반대하는 <laughs> 그런 아이러니한, 그래서 그걸 성공하고 대통령, 서울시장의 대통령까지 했고, 그래서 정치적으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그런 시대적 걸작을 하나씩 만들어야 된다, 이런 인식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막 대규모 프로젝트들을 서로 막 대한민국 소득이 이제 GNP, GDP 이런 것들이 지속적으로 계속 성장하고 상승하니까 어느 정도 좀 세금으로 충당하기도 가능했는데, 이게 오히려 뭐 부채가 많아서 어떤 선심성, 포퓰리즘적인 뭘 나눠주는 것, 이런 것들에 대해서 비판을 하면서 왜 이런 건 비판을 안 하죠? 이런 개발공사가 예타를 통과 못하고 지금 뭐 경전철 전국적으로 이미 판명이 된 게 뭐죠? 원래 예정됐던 것의 20% 30%밖에 이용을 안 하고 나머지는 국민 세금으로 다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게 좀 저는 안타까워요. 왜 이런 개발 계획에는 그런 국민 세금의 기준과 잣대를 적용하지 않고 무엇을 무슨 상품권을 나눠준다, 지역화폐 이런 거에만 <laughs> 그 엄격한 기준과 잣대를 하는지, 이거 지금 만들어 놓으면 제가 보기엔 여기서 남위례역 바로 코앞입니다. 채 1km밖에 안 돼요. 이 정도면 걸어서 5분 거리인데 뭘 지금 여기 저 위에 생길 건데 굳이 있을 필요가 없죠, 이 정도면. 그래서 요게 다 지금 요 트램을 보고 만들어진 것들이고 그나마 많이 채워진 거예요. 이빨 빠지듯이 공실이 있지만 그래도 많이 채워진 겁니다. 제가 유구한 역사 <laughs> 10년 이거 이상을 지켜본 사람으로서 이 정도면 정말 대단하다, 많이 성공했다. 이게 이럴 때는 이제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집값, 이것 때문에 집값의 호재야. 그래서 뭐 세금 나도 그런 혜택 좀 보면 안 돼, 이런 <laughs> 저기를 얘기하시고, 이 성남 노선의 트램은, 남위례 쪽의 트램은 솔직히 장지천 아래쪽의 트램은 좀 부정적입니다. 성남 노선의 트램은 정말 이용객 몇 명 안 될 것 같고요. 성남시에서 오로지 다 이제 시민의 세금으로 다 내야 되는 것들이죠. 충당하고 관리하는 것들이. 그걸 이제 성남도시개발공사에서 어떻게 하려는지, 왜 지금 아시겠지만 판교 쪽에도 얘기 오래전에 나왔죠. 잘 안 되고 있습니다. 뭐 상가들은 여전히 안 좋고요. 보시면 알겠지만 상가들 부분적으로 차고 나가고 차고 나가고, 그 다음에 공실이 빠지듯이 있고 이런 무아들, 그 다음에 학원들, 사무실들, 뭐 이런 걸로 전부 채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 뭐가 많냐면 무인점이 많아요. 무인점이 많고 의류 판매도 많고요. 그래서 이렇게 요즘에 이제 트렌드인 패션, 이미용, 그 다음에 커피숍들도 좀 채워져 있습니다. 또 이 일대는 여기가 이제 아시겠지만 그 이전에 이제 국방시설들이 많았기 때문에 군부대를 많이 이전했지 않습니까? 특수부대부터. 그래서 요거 이제 이전하면서 그것에 반대급부로 국방부 관련 컨벤션부터 여러 가지 시설들을 지었죠. 그래서 저쯤에 가보면 국방시설이 있었다는 표지석들이 좀 아직 있습니다. 이게 다 군대 시설이죠. 컨벤션 센터들, 결혼, 웨딩. 여기 이제 역이 들어오죠. 여기 역이 들어오는 겁니다. 지금 이게 지금 역 관련돼서 하려고 저기 한 것 같아요. 여기서 <laughs> 다음이 남위례역인데 걸어서 5분 거리거든요. 여기서 이걸 뭐 이게 이제 5분 상간으로 다니면 탈 수도 있겠지만 굳이 탈 필요 있을까요? 그래서 이거 짓고 유지 관리하는데 많은 세금이 들어가는데 뭐 좀 저 위에 올라가서 한번 전체적인 노선의 분위기를 쫙 찍어 보도록 하죠. 상가에 올라가서. 그래서 지난번에 영상에서 이제 트랜짓몰이라고 해서 그 트램 구간의 위쪽에 보시면 전체적으로 쫙 상가들을 정말 이쁘고 현대적이면서도 중세의 분위기를 보이시죠? 여기 트램 쫙. 장지천, 창곡천 딱 이제 다리가 어느 정도 연결이 돼 있네요. 지난번에는 이렇게 안 돼 있었었는데 이렇게 와서 이렇게 쭉 여러분이 보시기에 왼쪽으로가 복정역 쪽이거든요. 원래는 서울시에서 이렇게만 하겠다 그랬더니 성남시에서 발끈해서 무슨 소리냐, 원래 예정돼 있기 때문에 이래서 이제 남위례 쪽까지 연결해라, 이렇게 이제 나와서 어느 정도 이제 공사는 마무리돼서 궤도를 인입할 수 있는 것들에 저기 궤도 놓고, 그래서 관련돼서 이제 전기하고 교통 관련된 시스템 만들고, 요 역이 이제 가장 핵심은 지난번 영상에서도 제가 했고 논란의 여지가 있는 게 이제 가드, 이쪽에 가드를 세우느냐, 여기는 이제 진출입이니까 상관없지만 여기에 쭉 가드를 세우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쭉 이렇게 가드를 쭉 세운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여기서 저기 이렇게 왕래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어렵죠. 여기도 가드가 이렇게 쭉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 가드 있고 여기 쭉 가드 있으면 양쪽에 상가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까? 아이들이 여기 되게 많습니다. 뭐 제가 굳이 말씀 안 드려도 날 좋은 날 좀 넓은 공터에 보면 아이들이 정말 바글바글한 걸 제가 뭐 워낙 오랜 시간 봐왔기 때문에, 그래서 신도시는 아이들 살기 좋은 곳 아니겠습니까? 교육적으로도 그렇고. 이게 가드가 들어옴으로써 반감되지 않을까요? 이 효과. 이런 그 트램 때문에 이제 상가들을 만들고 이 트램으로 이 상가가 잘 될 것이라는 환상, 이게 좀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트램이 <laughs> 들어오는데 10년이 걸리고, 그 사이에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조금 앤틱하고 아날로그적이면서 고풍스러운 이런 <laughs> 트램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현대식 판교선처럼 사람도 없고 전자동으로 시스템되는 아주 미래지향적, 그것도 충전으로 한대. 그러니까 이제는 뭐 그런 것을 보고 열광하거나 호기심을 느끼거나 뭐 그러진 않아요. 이제 한두 번 보면 뭐 트램 생겼어? 최초인데? 뭐 다른 곳에 비해서 호기심으로 이제 한두 번씩 올 수는 있겠죠. 근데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요? 없죠. 그래서 전 관광 차원에서 트램 끝났다 라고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업종들이 여기도 비슷해요. 업종이 그렇게 많이 좋지 못하고요. 임용 패션과 뭐 부동산, 네, 옷, 의류, 그 다음에 공실, 그 다음에 그것이 입점과 폐점을 계속 반복하고 있죠. 여기 이제 군부대 시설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여긴 다 군부대 시설들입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이제 마무리 지은 데가 저 앞에 이제 중앙광장인데, 여기는 아직도 몇 년 전에 여기서 이제 붕어빵 파시던 분이 있거든요. 여기인가? 왜 그러냐면 이제 상가가 잘 안 돼가지고 앞에서 붕어빵을 팔더라고요. 요즘 그런 분들 많아요. 상가가 안 되니까 상가 앞에서 이제 월세라도 조금 관리비라도 좀 내보시려고, 오히려 그게 더 잘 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상가 매출에 도움이 될까 하고 붕어빵 파시고 이런 분들이 좀 많죠. 이제 다리가 어느 정도 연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요 다리가 원래 이게 이제 놓아져야 되는데 이게 안 놓아지니까 하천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임시로, 근데 임시가 아닌 <laughs> 원래 기존의 다리인 것처럼 그렇게 됐죠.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형태를 좀 갖춘 것 같아서, 근데 뭐 트램은 이제 1년 연기했지 않습니까? 잘 아시겠지만 뭐 90%라더니 뭐 85% 변경되고, 지난번 영상에서 한 5, 60%밖에 안 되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래도 몇 달 사이에, 지난번 영상 찍을 때보다 몇 달 사이에 조금 공정이 빠르게 진척이 돼서 그나마 조금 놨네요. 그래서 장지천과 창곡천 보니까 장지천 쪽은 뭐 위례 호수공원 쪽으로 개명을, 그쪽은 이제 장지천이 아닌 뭐 위례 호수공원 쪽하고 요 창곡천 쪽은 성남시에서 하고, 여기는 그렇게 호수가 크지 않아요. 위에 장지천 쪽은 어마어마하게 좀 호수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하천보다는 호수의 개념으로 좀 접근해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요거는 뭐 몇 달이면 마무리 되죠. 그래서 원래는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이 창곡천 따라서 이쪽으로 넘어가면 복정역 쪽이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저기가 지금 실제로 그 성토 작업을 해놔서 라인을 만들어 놨습니다. 트램 지나갈 자리를 요렇게 해서, 그래서 여기는 이제 트램 지나가고 여기로 인도 사람 두 개 연결성을 갖고 이제 요건 없어지고 그러겠죠. 저 위쪽에 가서 그러면 영상 끊고 저 위쪽에 가서 그거 한번 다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